허망한 논쟁과 비난과 광기로 시간을 잃어버린 모든 사람들에게 우리가 이미 가지고 있는 성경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마들 코리아의 너무도 많은 사람들이 이미 성경에 감염되어 있습니다. 제가 꾸며낸 이야기로 항체를 만들겠습니다. 예수께서 죽으면서까지 실천하셨던 사랑의 복음을 아름답게 가꾸어내고 싶습니다. 그 사명에 동참하실 선지자를 찾고 있습니다. 선지자분들께서 생겨나셔야 합니다. 그렇게 제가 드리는 예언이 완성될 것입니다. 예수님 이름이 텅 비어있기에 예수로 담아봅니다. 복음이란 이름이 텅 비어있기에 복음으로 담아봅니다. 예언자의 꾸며낸 이야기로 땅에 글씨를 써봅니다. 주일성수 존나게 헌금 11조 성경에 없는 인위적인 시스템입니다. 넷째 계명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켜라. <laughs> 이거 주일성수 아닙니다. 고린도전서 16장 존나게 헌금 이거 아니에요. 2000년 전 예수교는 멸종된 지 한참 됐습니다. 태양의 날 일요일을 부활의 날, 그렇게 존나게 중요한 날이니 부활절도 일요일이고 태양신을 섬기는 그렇게 되어버렸습니다. 기록돼 있기를 325년 니케아 종교회의, 이때 이미 예수교는 멸종되었습니다. 그렇게 1200년을 예수란 이름 없는 예수교로 커다란 돌덩어리 속으로 그렇습니다. 정관사 the를 붙여 The Reformation 이런 이름으로 돌을 깨보려 했건만 아시다시피 여의치 않고 <laughs> 태양신 종교에 더해서 성리학적 꼴값을 떠는 그런 꼴이 더해져서 그렇게 진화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300년 후 1789년 Bill of Rights 인권선언문이란 이름이 세상에 생겨납니다. 캐톨릭 이작자들에게 휘둘려 하나님이 우리 각자에게 부여된 기본권을 더 이상 억압받을 수 없음을 선언한 문서입니다. 이때도 예수라는 이름 없는 예수교로 커다란 돌덩어리 속에서 예수를 꺼내들이려 시도도 그런 시도도 있었습니다.
특권과 특혜의 달콤함은 그리 쉽게 녹아내리지 않습니다. 캐톨릭의 11조가 이때 폐지되었습니다. 아쉽지만 큰 성과는 없었지만 11조 폐지 이거 하나를 얻어냈습니다. 명예혁명이라는 말로 물타기도 되지만 많은 사람들이 헌신하고 우여곡절을 겪어가며 그랬습니다. 특혜와 특권의 달콤함이 그리 쉽게 녹아내리지 않습니다. 비록 부족하지만 이때 얻어낸 약속이 11조 폐지입니다. 우리 인류 역사에서 11조 폐지는 그래서 의미가 있고 지켜져야 할 약속입니다. 아시죠? 마더 코리아에서는 주일성수 존나게 헌금. 11조는 절대 절대 폐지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쉽게 얻어낸 약속이 아닙니다. 고생고생 우리의 인권을 외치며 얻어낸 약속입니다. 절대 절대 11조는 언급되어서는 안 됩니다. 11조가 어쩌고저쩌고 주일성수 존나게 헌금 있다고 자들은 태양신을 섬기는 자들입니다. 11조 폐지는 우리의 인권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각자에게 부여한 기본권을 지키겠다는 우리의 다짐입니다. 절대 절대 11조는 언급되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 각자에게 부여한 우리의 인권을 11조로 팔아먹지 말아야 합니다. 백이었던 시절에 몸을 얻었기에 백의 소리의 합당함을 보입니다. 합당한 자들에게만 백의 소리를 보입니다. 초라하다고 하기에 하찮은 돈이라 눈에 담지 않았습니다. 문자로 신청하시고 정성을 들이시면 전화드리겠습니다.